중생과 국토가 하나다 다르다 할 수 없으니 이와 같이 잘 관찰하며 불법의 뜻을 안다고 이름하리라. 그때 광명이 백만 세계를 지나서 동방의 일억 세계를 두루 비추니 남서북방과 내간방과 상방과 하방도 또한 다시 이와 같이 하였습니다. 그 낱낱의 세계 가운데 모두 백억 염부제와 내지 백억의 색 구경천이 있는데 그 가운데 있는 것이 모두 다 분명하게 나타났습니다. 그 낱낱의 염부제 가운데 다 보니 여래께서 연화장 사자좌에 앉으셨는데 열불찰 미진수의 보살들이 함께 둘러싸고 있었으며 다 부처님의 실력으로 시방에 각각 한 큰 보살이 있고 그 보살들이 낱낱이 각각 열불찰 민수의 모든 보살들과 함께 부처님 계신 곳에 나아가니 그 큰 보살은 문수사리 등이며 쫓아온 바의 국토는 금색 세계 등이며 본래 섬기던 부처님 부동지 여래 등이었습니다. 그때에 일체처 문수사리 보살이 각각 부처님 계신 곳에서 동시에 소리를 내어 이 게송을 말하였습니다. 지혜는 짝이 없고 법은 끝이 없으며 세상 바다 뛰어넘어 저 언덕에 이르고 수명과 광명도 비할 데 없으시니 이것은 공덕 있는 이의 방편의 힘이로다. 모든 부처님의 법을 다 밝게 알고 항상 삼세를 다 관찰하되 싫어함이 없으며 비록 경계를 반연하나 분별하지 않으시니 이것은 생각하기 어려운 이의 방편의 힘이로다. 중생을 즐겨보되 중생이란 생각이 없고 여러 갈래를 널리 보되 갈래란 생각 없으며 항상 선정에 머물되 매이는 마음 없으시니 이것은 걸림없는 지혜 방편의 힘이로다. 겸허한 방편으로 일체의 법을 통달하며 바른 생각으로 열반의 도를 부지런히 닦아서 해탈을 즐기고 차별을 떠나시니 이것은 정멸한 이의 방편의 힘이로다. 능히 부처님의 보리에 항하기를 권하며 법계의 일체의 지혜에 나아가며 중생을 잘 교화해서 진리에 들게 하시니 이것은 불심에 머문 방편의 힘이로다. 부처님의 설법에 다 따라 들어가서 넓고 큰 지혜에 걸림이 없으며 온갖 곳에 다는, 다니는 일 모두 이르시니 이것은 자재하게 닦은 방편의 힘이로다.
항상 열반에 있어도 허공과 같으면 마음대로 하연하여 두루하시니 이것은 무상으로 상을 삼음이라. 이르기 어려운데 다른 이의 방편의 힘이로다. 낮과 밤과 해와 달과 극과 세계의 시작과 마침과 이루어지고 무너지는 모양을 이러한 것을 생각하여 다 아시니 이것은 시간과 숫자의 지혜인 방편의 힘이로다. 일체 중생들의 생멸과 색과 비색과 상과 비상의 모든 이름을 다 아시니 이것은 생각하기 어려운데 머문 방편의 힘이로다. 과거와 현재와 미래 세상의 모든 말을 다 능히 알되 삼세가 다 평등함을 아시니 이것은 비할 데 없이 아는 이의 방편의 힘이로다. 그때 광명이 일억 세계를 지나서 동방의 십억 세계를 두루 비추니 남서북방과 내간방과 상방과 하방도 또한 다시 이와 같이 하였습니다. 그 낱낱의 세계 가운데 모두 백억 염부제와 내지 백억의 색구경천이 있는데 그 가운데 있는 것이 모두 다 분명하게 나타났습니다. 그 낱낱의 염부제 가운데 다 보니 여래께서 연화장 사자좌에 앉으셨는데 열불잘 미진수의 보살들이 함께 둘러싸고 있었으며 다 부처님의 실력으로 시방에 각각 한 큰 보살이 있고 그 보살들이 낱낱이 각각 열불잘 미진수의 모든 보살들과 함께 부처님 계신 곳에 나아가니 그 큰 보살은 문수사리 등이며 쫓아온 바의 국토는 금색세계 등이며 본래 섬기던 부처님은 부동지 여래 등이었습니다. 그때 일체처 문수사리 보살이 각각 부처님 계신 곳에서 동시에 소리를 내어 이 게송을 말하였습니다. 강대한 고행을 다 닦으시며 밤낮으로 정근하여 게으름이 없어서 제도하기 어려움을 이미 제도한 사자후로 중생들을 널리 제도함이 그 행위로다. 중생들이 애욕의 바다에 흘러다니며 무명의 그물에 덮여 크게 근심하거늘 지극히 어지신 이가 용맹하게 다 끊으시니 서운도 또한 당연히 그 행위로다. 세간 사람들 방이라고 오욕에 집착하여 잘못 분별하여 온갖 고통받는도다. 불교를 받들어 행한다는 것은 마음을 항상 단속하는 것이라 제도하기를 서운함이 바로 그 행위로다. 중생이 아예 집착하여 생사에 들어가서 그 끝을 찾으려야 찾을 수 없거늘 널리 여래를 섬겨 미묘한 법을 얻어 그들 위해 설명함이 그의 행위라네. 중생이 의지가 없고 병에 얽히어 항상 악취에 빠져 삼독을 일으켜서 크고 맹렬한 불에 항상 타오르거늘 깨끗한 마음으로 그를 제도함이 그의 행위로다.
중생들이 미혹하여 정도를 잃고 늘 삿된 길 걷고 어두운 집에 들어가니 그를 위해 정법의 등불을 크게 밝혀 길이 밝게 비춤이 그 행위로다. 중생들이 온갖 존재의 바다에 빠져서 근심과 어려움이 끝이 없어 머물 곳이 아니니 그를 위해 큰 법의 배를 만들어 모두 제도하게 함이 그의 행위로다. 중생들이 무지하여 근본을 못 보고 미혹하고 어리석어 험한 길로 달아날새 부처님이 불쌍히 여겨 법의 다리를 세워 바른 마음으로 그 다리에 오르게 함이 그의 행위로다. 모든 중생들이 험한 길에서 노병사의 고통에 항상 쫓김을 보고 온갖 방편을 한량없이 닦아서 맹세코 다 제도함이 그의 행위로다. 법을 듣고 믿어 알아 의혹 없으며 성품이 공적함을 알아 놀라지 않고 형상은 육도에 따르며 시방에 두루하사 많은 중생 널리 교화함이 그의 행위로다. 그때 광명이 십억 세계를 지나서 동방의 백억 세계와 천억 세계와 백천억 세계와 나유타억 세계와 백나유타억 세계와 천나유타억 세계와 백천나유타억 세계와 이러한 수 없고 한량없고 끝없고 같을이 없고 셀 수 없고 일컬을 수 없고 생각할 수 없고 헤아릴 수 없고 말할 수 없는 온 법계와 허공계에 있는 세계를 두루 비추고 나, 남서북방과 내간방과 상방과 하방도 또한 다시 이와 같이 하였습니다. 그 낱낱의 세계 가운데 모두 백억 염부제와 내지 백억의 색구경천이 있는데 그 가운데 있는 것이 모두 다 환하게 나타났습니다. 그 낱낱의 염부제 가운데 다 보니 여래께서 연화장 사자자에 앉으셨는데 열불자 민수의 보살들이 함께 둘러싸고 있었습니다. 모두 부처님의 실력으로 시방에 각각 한 큰 보살이 있고 그 보살들이 낱낱이 각각 열불잘 민수의 모든 부처, 보살들과 함께 부처님 계신 곳에 나아가니 그 큰 보살은 문수사리 등이며 쫓아온 바의 국도는 금색세계 등이며 본래 섬기던 부처님은 부동지여래 등이었습니다. 그때 일체처 문수사리 보살이 각각 부처님 계신 곳에서 동시에 소리를 내어 이 게송을 말하였습니다. 한 생각에 한량없는 겁을 널리 보니 감도 없고 옴도 없고 머무름도 없네. 이와 같이 삼세일을 분명히 하사 모든 방편 뛰어나서 열 가지 힘 이루었도다. 시방에 비할 데 없는 좋은 이름이 모든 어려움을 영원히 떠나 항상 기쁘며 일체 국토에 널리 나아가 이러한 법을 널리 선양하도다. 중생을 이롭게 하려고 부처님께 공양하여 그 뜻과 같이 상사한 결과를 얻으시고 모든 법에 다 수선하여 하시고 시방에 두루 이 실력을 나투시네.
처음 부처님께 공양하고 마음이 부드러우며 선정에 깊이 들어 법성을 깊이 관찰하고 중생에게 널리 권해 도심을 내게 할세 이것으로 최상의 결과를 빨리 이루었네. 시방으로 법을 구하여 마음 편치, 변치 않고 공덕을 닦아 만족해 하며 있고 없는 두 모양을 다 소멸하며 이런 사람 부처님을 참으로 보리라. 시방의 모든 국토에 두루 다니며 모법을 널리 설해 이익을 일으키되 실제의 몸을 움직이지 않으면 이 사람의 공덕은 부처님과 같으리라. 여래께서 굴리시는 묘한 법륜은 모두가 다 보리에 나아가는 일. 만약 듣고 나서 법성을 깨달으면 이러한 사람은 항상 부처님을 보리라. 심력이 공하여 한술과 같은 줄을 보지 못한 비록 보나 보지 못하는 맹인과 같으니 분별로 모양을 취하면 부처를 못 보리니 끝까지 집착을 떠나야 이에 보리라. 중생이 업을 따라 갖가지 다른가 시방의 안팎을 다 보기 어려우니 부처님 몸 걸림없어 시방의 두루함을 다 보지 못함이 또한 이와 같도다. 비유컨대 허공의 한량없는 세계가 옴도 없고 감도 없이 시방에 두루하되 생성과 소멸이 의지한 데 없듯이 부처님의 허공에 두루함도 이와 같도다. 광명각품 끝. 나무 대방광불 화엄경 나무 대방광불 화엄경 나무 대방광불 화엄경. 약인용묘지 삼세일체불 응감법계성 일체유심조.